자, 뭘 봐달라고요? 엠블을 언제? 35에 물렸다. 35원에 6개월째 존버 중이다. 엠블 코인은 상승 펌이 없다. 그러네요. 봅시다. 상태가 어떤가. 엠블 저희도 최근에 들어갔는데 진입을 해봤는데 6개월이면은 180일 이전이네. 180일 안 꺼지노. 요거 거꾸로는 안 꺼지냐? 아, 이거 잡으면 안 되네. 이렇게 끄면은 180일 요때네요. 35원. 아, 딱 여기구나. 평단을 낮춰서 35원인가요? 35원. 35원이라 하기에는 여기는 진입이 힘들었을 거고. 요 위에서 물려가지고 이렇게 물타기 하신 거 아닌가? 35원인데 또 쭉 내려와가지고 횡보 중이다, 그죠? 근데 크게 파형으로 봐서는 이렇게 쭉 내려와가지고 이제 일단은 저점을 잡았잖아요. 일단 저점을 잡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최악의 상태로 봐도 여기거든요. 최악으로 봐도 여기잖아요. 그럼 뭐 많이 떨어지긴 하는 건데 어쨌든 여기 한번 저점 잡았고 저점 올려는 중인데 쭉 내려오다가 한번 가서 한 번은 만약에 내려온다 치더라도 다음 한 번을 지지해주면은 이제 이러면 이제 쌍절을 잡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좀 상승 힘이 있거든요. 그러면 제일 안 좋게 봤을 때, 안 좋게. 그럼 아직까지는 저점 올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괜찮거든요. 그럼 여기서 계속 저점 올리고 있으니까 다음 저점을 또 올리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타고 올라가겠죠. 그지? 근데 만약에 안 좋다더라도 여기서 이제 내려서 반등을 해주면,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반등을 해주면 이제 엠블은 이제 장기적인 상승으로 간다고 봐야죠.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 지금 저점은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요. 그지? 그럼 다음 여기서 한번 펌핑을 줘서 다음 저점 이렇게만 딱 버텨주면은 엠블은 이제 괜찮죠. 이게 추세를 지금 타고 있잖아요. 상승 추세를 지금 타고 있잖아요. 뭐 이제 비트도 올라갔지만은 비트도 올라갔고 다른 코인들도 지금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 상황으로서는 지금의 지금의 시장 상황으로서는 다소 조금 내릴 수는 있다 하더라도 좀 올라갈 전망이 많죠. 지금 엠블하고 몇몇 코인들은 안 올라가긴 했는데 좀 다른 코인들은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엠블도 결국은 조금 내려가더라도 기다리면 올라간다는 얘기죠. 35원이면 여기잖아요. 여기가 좀 애매해. 차라리 30원 이하면은 그래도 조금 기다려 볼만 하거든요. 근데 35는 이 인근에 오면 나가야 되거든요. 여기 금액대가 여기잖아요. 여기 31.5잖아요. 그지? 근데 이게 30원 이하, 그러니까 요 부근에 매수를 한 사람과 요 위에 물려있는 사람 입장이 다른 게, 여기는 그냥 얼마가 오르든지 기다리면 되거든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만약에 올라간다고 보면은 뭐 60원 갈지 70원 갈지 모르잖아요. 뭐 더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편안하게 기다리면 되는데, 35원, 뭐 40원 이런 사람들은 또 물린 기간도 너무 길고 하기 때문에 이 근처에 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죠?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평단에 따라서 조금 입장이 다른 거죠. 그래서 엠블은 31.5가 돼 있는데 한 31원 이상 넘어가면은 일단은 빠져나오시고 한번 보셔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이게 조금 재수 없는 게, 좀 정말 재수 없는 게 어떤 경우입니까? 실컷 기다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 버릴 거. 이게 제일 정말 황당하죠. 이런 게 제일 황당하죠. 예를 들어서 휴먼 같은 것도, 그죠? 휴먼 같은 것도 같은 입장이라고 봅시다. 여기 물렸다 칩시다. 여기 포지션이 한 이쯤 물렸다는 거잖아요. 여기 물렸네. 여기 222원에 물려가지고, 그죠? 겁나 기다렸단 말이에요. 이것도 거의 6개월 되죠. 이거 6개월 더 되나? 이거 6개월 더 되네. 아, 이것도 6개월 한 며칠 더 되네요. 하여튼 이것도 6개월인데, 여기 물려가지고 겁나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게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 물리고, 여기 물리고, 222원쯤 물리고, 222원에 물려있고, 222원에 물려있고, 여기 없다고 봅시다. 요걸 없다고. 자, 요런 똑같은 상황이라고 봅시다. 그죠?
똑같은 상황에 놓읍시다. 그죠? 그럼 이러면 이제 엠블하고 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때는 어떤 생각입니까? 아, 본전이라도 와라. 아니면 본전 근처라도 와라. 하도 기다려도 아우 씨 200원이라도 오면 내가 손절이라도 쳐야 되겠다. 이거라도 건져야 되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지? 그러면 여기를 보면은 짜까짜까 올라간단 말이지. 그럼 여기 한번 제끼잖아요. 여기 제꼈잖아. 내 평단하고 비슷하게 와서 제꼈잖아요. 그죠? 여기 보세요. 그죠? 여기 내 평단에 거의 왔다가 떨어져 버렸잖아. 이렇게 되면 사람이 아유 다시 올라오면은 팔고 도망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거든. 근데 막상 팔고 나갔더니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거든. 이런 경우가 가장 열받는 경우다. 6개월 동안 계전보했다가, 계전보는 아니지. 6개월 동안 처물려 있다가 안 팔았으면은 오히려 수익이 2배가 됐는데 지금 86%잖아요. 안 팔았으면 86%에 익절을 할 수 있는데, 응? 그죠? 익절을 할 수 있는데 괜히 내 본전 와가지고 아우 겨우 도망가야지 하고 했는데 그 6개월 동안 그러면 헛방이에요. 헛방, 헛방, 헛방. 6개월 동안 기다릴 보람이 없잖아요. 보람이 없어져 버려요. 그렇게 이제 시장을 봐야 되거든요. 그게 좀 어렵지. 엠블이잖아요, 그지? 엠블도 휴머처럼 이렇게 뭐 가버리면은 다행인데 안 가버리고 또 여기서 또 조금 올라오다가 또 쭉 내려가 버리면 이 사람 뭐 환장하게 만든다. 그죠? 그래 이건 안 팔 수도 없고 팔 수도 없고 이 굉장히 어려운 자리에 포지션이. 그래서 위에 물리면 안 되는 이유가 뭐 손해도 손해지만 위에 물리면 수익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위에 물리면 안 된다. 참고하시고 일단은 여기 라인은 31원이 있으니까 31원 여기 이렇게 이제 단계가 있죠. 금액이 31원, 42원, 53원, 뭐 간단하게 30원, 40원, 50원 이렇게 보면 되겠네. 30, 40, 50원. 거기에 있으니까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라요? 보라. 잠깐 담배 한 대 피워 와서 봐드릴게요.
You know when the click.